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오늘은 기가 막히게 고추기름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고추기름은 꽤 유명한 극초간단 방법입니다. 흔히 집에 있는 일반 고춧가루 있죠. 스푼으로 두세 번 정도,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는 한 번 정도 넣어주세요. 색깔 내는 데는 고운 고춧가루가 짱이거든요. 기름은 고춧가루 양의 두세 배 정도 넣고 그냥 이대로 전자레인지에다가 2분 30초만 돌리시면은 끝! 그릇이 엄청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2번 고추기름은 1번에다가 향만 조금 입혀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생강, 마늘, 파에다가 흠집 정도만 살짝 내주시고 중불에다가 색이 갈변할 때까지 천천히 쭉 튀겨주시면 됩니다. 파, 마늘, 생강 양은 원하시는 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운명을 다한 채소들은 건져주시고 그 온도 그대로의 기름을 담아놓은 고춧가루에다가 어느 정도만 살짝 먼저 넣어가지고 골고루 좀 적셔주세요. 그동안 기름이 살짝 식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강불에다가 살짝 연기가 날 때까지 달군 다음에 한 번에 다 붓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나눠서 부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1, 2번 고추기름은 볶음 요리 같은 거 하실 때 일반 기름처럼 이렇게 빙 둘러서 쓰시면 되고요. 밑에 고춧가루 침전물들은 순두부찌개, 육개장, 라면, 짜장라면 등등에 이렇게 첨가하시면서 야금야금 기분 내시면 됩니다. 3번은 찐 중국 사천식입니다. 원래는 길다란 고추, 배추같이 생긴 등용 고추, 일반 고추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서 쓰는데 한국에선 구할 수가 없으니까 맵기 담당으로 베트남 건고추, 맛베이스 담당으로 일반 건고추, 색깔 담당으로 고운 고춧가루 이렇게 대체하였습니다. 그리고 향신료, 팔각, 초가, 계피, 감초, 월계수잎, 백두구, 그리고 회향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팔각, 계피, 월계수잎, 회향 정도만 넣어도 되고 계피와 백두구는 시나몬과 일반 카다몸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이런 걸 내가 어떻게.
근데 향신료 이거 너무 빡세다 하시는 분들은 마트 가시면 오향분이라고 가루 팔거든요. 그냥 요거 고춧가루 위에다가 뿌리고 2번 고추기름처럼 뜨거운 기름을 위에다가 싹 부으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로 이 화자오, 마자오라고 불리는 향신료들을 넣게 되면 마라향이 날카롭게 확 나긴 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마라소스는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요. 알파고랑 눈치 싸움을 좀 하다가 나중에 때가 됐을 때 마라가 뭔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제일 먼저 향신료들을 약간 따뜻한 물에다가 30분 정도 불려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향신료들이 수분을 머금으면서 향들도 확 살아나고 기름에 튀겨도 타지 않으면서 향도 훨씬 많이 뱉어내게 돼요. 자, 불려주는 동안 다른 작업을 좀 해주겠습니다. 고추들을 갖다가 가위로 좀 이렇게 일정하게 잘라주는데 그냥 일반 블렌더를 쓰신다면 이 작업은 굳이 필요가 없지만 저는 고추를 절구에다가 직접 빻을 거기 때문에 작업의 효율을 위해서 이렇게 이해 안 가는 짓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중약불에다가 자른 고추들을 넣고 약 6분 정도 바삭하게 구워줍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 절구에다가 넣고 사정없이 팍팍팍 빻아주는데 고추들이 위로 튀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입구를 막아주는 겁니다. 혹시나 직접 이 고추기름을 만들어 보실 분들은 그냥 블렌더 쓰시고 오향분 가루로 편하게 하세요. 저니까 이런 짓 하는 겁니다.
고춧가루들을 그릇이나 내열용기 같은 곳에다 담고 위에다가 소금, 볶지 않은 생깨 뿌려줍니다. 준비 끝. 자, 이제부터는 똑같아요. 근데 이왕 제대로 만드는 거 향 낼 수 있는 거를 다 때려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 마늘, 생강에 추가로 양파, 쪽파, 고수까지 넣고 그리고 아까 불려놓은 향신료들까지 마저 넣고 마찬가지로 채소들이 갈변할 때까지 천천히 저어주면서 튀겨줍니다. 다 건져내고 나서 아까랑 똑같이 기름을 달궈 가지고 준비된 고춧가루 위에다가 시간차를 두고 이렇게 부어주시면 돼요. 바로 사용하기보다는 그릇 같은 거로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가지고 하루 뒤에 사용을 하시면 향과 맛이 훨씬 안정이 돼요. 자, 먹는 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중국 흑식초로 많이 불리는데 중국어로는 전수, 우리말로 읽으면 진초라고 하는 식초예요. 많이 시지 않고 달짝지근한 게 참 중독성이 있어요. 간장 없이 그냥 고추기름에다가 진초만 이렇게 섞어가지고 양념장을 만들고 만두를 이렇게 구워가지고 찍어 먹으면 됩니다. 스바라시. 아니면 물만두나 고향만두 같은 거 그냥 물에다가 삶아가지고 고추기름 한 바퀴, 두 바퀴, 진초 한 바퀴, 고수를 위에다가 딱딱딱딱 뿌려가지고 그냥 먹으면 돼요. 딜리셔스. 실제로 중국 사천 지역부터 해서 중앙지역 그리고 북쪽까지 이런 식으로 많이 먹고 만두 외에도 마라탕, 우육면, 각종 면 요리, 탕 요리에 대부분 넣어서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자, 4번은 제가 마카오에서 생활했던 당시에 식당에서 좀 자주 봤었던 그런 양념장들 중에 하나인데요. 간마늘을 쓰거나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다져가지고 요거 두시라고 불리는 중국 발효콩이거든요. 쿰쿰한 게 약간 청국장 같은 그런 냄새? 이게 또 장류라 가지고 튀기면 엄청나게 고소해져요. 요거를 갖다가 다진 마늘과 함께 약불에서 그 알리오 올리오 만능 오일 있죠. 그거 느낌으로 저온으로 천천히 볶아주시면 됩니다. 온도는 아마 120도를 넘지 않게 유지가 될 거예요. 이렇게 5분 정도 볶아주다가 고춧가루, 아까 좀 빼놓은 거 그거를 넣었는데 그냥 일반 굵은 고춧가루나 마트에 crushed pepper라고 굵게 갈린 고춧가루 팝니다. 아무튼 넣고 2분 정도 잘 저으면서 볶아주시다가 요거 중국 백주거든요. 뭐 고량주 약간 비슷한 건데 요거를 갖다가 한 국자 정도 이렇게 나눠서 흘려줍니다. 확 튈 것 같지만 저온이라서 안 튀어요. 사실 그냥 이거 수분 보충하는 거라서 그냥 정종이나 소주, 하물며 맹물을 넣으셔도 돼요 사실. 근데 이 수분 보충을 안 해주면은 이 내용물들이 수분이 다 빠져가지고 나중에는 농도도 하나도 없이 딱딱한 알맹이들이 건조하게 돌아다니는 그런 형태가 돼서 식감도 되게 안 좋고 막 그래요. 그래서 수분을 좀 넣으면 이것들이 수분을 확 먹으면서 다시 촉촉해지는 그런 양념장 같은 농도가 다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1분 정도 해서 알코올을 좀 날려주시고 마지막 색깔을 내기 위해 고운 고춧가루를 넣고 이것도 약 1분 정도.
그리고 마지막에 백주가 좀 아까우니까 맹물로 반국자 정도 보충을 하고 요것도 1분 정도. 그러면 끝입니다. 병에 담으시면 돼요. 마늘과 장을 함께 볶은 거라서 굉장히 한국 사람들한테 잘 맞고 전혀 호불호 없는 그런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밑에 내용물들이 좀 촉촉하죠? 저번에 황금볶음밥 할 때도 이 양념을 얹어서 먹었죠. 볶음밥에는 무조건 잘 어울리고요. 바로 이 다음 영상에는 이 양념장을 이용한 그런 간단한 라면 요리 보여드리도록 할 거니까 많은 기대 바랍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요거는 버터로 만드는 고추기름이에요. 요런 거 난생 처음 보실 텐데 정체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만트라고 하는 터키 음식이에요. 만두도 아니고 파스타도 아닌 오묘한 그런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던 그런 요리거든요. 특이하게 위에다가 요거트를 소스처럼 얹어서 먹어요. 터키 요거트랑 질감이 비슷하고 그나마 구할 수 있는 게 요 그릭 요거트인데 또 당 첨가가 안 돼 있는 건 하필이면 요 저지방밖에 없더라고요. 또 우리의 적은 탄수화물인데 왜 자꾸 지방을 빼는지 모르겠습니다. 위에다가 아까 만든 버터 고추기름을 요렇게 또로록. 맛은 그렇게 눈이 확 떠지는 그런 맛은 아니에요. 그냥 고추기름 하다가 요것도 생각이 나서 이 세상엔 이런 음식도 있다, 그런 취지로 요 만트도 한번 해본 겁니다. 자, 오늘도 저의 예상과는 다르게 영상이 살짝 길어지긴 했지만 제 성격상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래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간단한 요리부터 해서 색다르고 이색적인 그런 신기한 요리들까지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